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칠월 이십육일 오후에 이 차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종자목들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삼반호로 소개해 드립니다. 두 번째 맑은 색감의 입변서입니다. 세 번째 황화춘수 소개해 드립니다. 네 번째 황화소심 영춘소입니다. 다섯 번째 삼반호 소개해 드립니다. 여섯 번째 아주 예쁜 설백 복륜으로 소개합니다. 일곱 번째 삼반의 호피입니다. 여덟 번째 진청의 환엽입니다. 아홉 번째 정일품 종자목입니다. 열 번째 금계 노코 중투입니다. 삼반호로 소개해드립니다. 두 촉입니다. 두 촉에 잎장 하나 있는 벌브 있는데 어, 두 촉으로 그렇게 가겠습니다. 십이에 십이 점 오에 영 점 구 정도 나옵니다. 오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예쁩니다. 삼반호가 이렇게 예쁘게 호분이 이렇게 삼반성을 전체적으로 깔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삼반성을 깔면서 호무늬가 예쁘게 이렇게 나오는 난초입니다. 무지가 아니고 이렇게 끝으로 산반이 예쁘게 깔려 있으면서 이렇게 호무늬가 예쁘게 나오는데 또 세력 받으면 예쁘게 더 예쁘게 더 화려하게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재미삼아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엽성도 탱글탱글 좋고 깔끔하고 호무늬가 이렇게 깔끔하게 기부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들어있으면서 끝으로 산반을 이렇게 깔고 있습니다. 올라올 때는 조금 더 화려한 듯이 올라왔다가 조금씩 소멸되는 것 같지만 완전 소멸되지 않고 가장 뒤쪽에도 보시는 이대로 호무늬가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어, 이런 난초는 또 재밌으면 금계열로도 어, 가끔 가기도 하고 또 멋지게 틔우기도 하니까 한번 키워보십시오. 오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뒤쪽에 잎장 하나 있는 벌브 빼고는 깔끔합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나옵니다. 깔끔하게 잘 배양되었습니다. 삼반호로 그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잎장마다 호무늬 이렇게 멋지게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시면서 예쁘게 키워보십시오. 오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맑은 서로 소개해드립니다. 새촉에 신화 하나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십사 센티미터 이상 나오는데 잎폭은 일까지 나옵니다. 넓은 쪽으로 잎이 일까지 나오는 아주 멋진 난초입니다. 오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서성이 아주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이렇게 서성을 깔면서 아주 맑은 느낌이 예쁜 난초입니다. 그러면서 어, 잎은 탱글탱글한 약한 잎이 아니고 탱글탱글 힘이 좋은 약간의 후육 느낌이 좋은 그런 난초입니다. 촉수 보겠습니다. 세 촉의 신화 하나이고 깔끔하게 잘 배양되었습니다. 예쁘게 또 배양하셔서 촉수가 일단은 좋습니다. 그래서 배양하시면 어, 예쁜 또 색화 한번 피워보십시오. 그 중에서 맑은 아주 멋진 또 황화를 한번 피워봤으면 좋겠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가닥수 충분히 나옵니다. 이 뿌리는 뒤쪽에 벌브 뿌리인데 조금씩 이제 힘이 없어져 가고 있으니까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혹시 받아서 왜 그러냐 묻지 마시고 확인해 드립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나옵니다. 예쁘게 색화 한번 피워 보십시오. 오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주 색감 짙은 황화, 황화 춘수 소개해드립니다. 네 촉의 신화 하나입니다. 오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 이상, 잎폭은 영 점 칠 정도 나옵니다. 전체적인 작 봐주시고요. 뒤쪽으로는 조금 이쁘진 않습니다. 어, 전진과 신화가 또 예쁘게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어, 뒤쪽은 좀 예쁘진 않지만 그래도 촉수가 또 충분히 이렇게 나오니까 예쁘게 피워보시면 또, 어, 멀지 않아 예쁜 황화 춘수 또 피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십이에 영 점 칠의 폭입니다. 전진 쪽에 약간 물고임 같은 얼룩이 좀 이렇게 졌습니다. 크게 문제는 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한번 보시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충분히 나옵니다. 촉수도 좋고 뿌리 가닥수가 충분히 나오는데 뒤쪽으로는 뿌리가 이렇게 좀 서운합니다. 벌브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확인해 드리면서 황화춘수 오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황화소심 영춘소입니다. 다섯 촉에 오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촉이 조금 작습니다. 좀 어렵니다. 그래서 오만 원에 종자하시라고 소개해 드립니다. 잎길이가 십이 센티미터 이상, 잎폭은 영 점 칠 정도 나옵니다. 아, 뒤쪽은 이렇게 조금 음, 배양이 예쁘진 않는데 전진적으로 탄력을 받으면서 이제 탄력을 이렇게 제대로 받아 올리고 있습니다. 어, 촉수가 좋습니다. 그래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내 촉에 네 촉에 이렇게 네 촉에 신화 하나로 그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가닥수 충분히 나옵니다. 뒤쪽으로는 벌브화되고 있습니다. 두 촉 이렇게 어, 두 촉 벌브화되고 있지만 앞쪽으로 뿌리가 또 이렇게 좋기 때문에 세력 받아가면서 한번 피워보십시오. 워낙 예쁜 황화 소심이기 때문에 또 키우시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삼 반 호 소개해드립니다. 세촉에 신화가, 신화가 세촉에 신화 두 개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달았습니다. 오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 이상, 잎폭은 영 점 구 정도 나옵니다. 신화 쪽에 무늬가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잘 들어있습니다. 삼 반 호 무늬 이렇게 예쁘게 잘 들어있는 거 한번 봐주시고요. 무늬 명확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잎장에 삼 반 호 무늬가 이렇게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어, 세력을 받아가면서 한번 키워 보십시오. 이렇게 명확하게 호 무늬가 예쁘게 잘 들어 있기 때문에 또 세력 받게 되면 더 화려하게 예쁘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이쪽 신화는 잎장마다 이렇게 호 무늬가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시길 권해드리면서 지금 현재 모습보다는 미래 모습 보시면서 한번 키워 보십시오. 저렴하게 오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가닥수 충분히 나옵니다. 새뿌리가 내리고 있고 뒤쪽 잎, 잎장은 어, 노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뿌리가 별로 좋진 않습니다. 이 부분까지 확인해 드리면서 촉수가 세 촉의 신화 두 개입니다. 그런데 가장 뒷대가 이렇게 예쁘진 않습니다. 이 부분 꼭 확인해 주시고요. 엽성은 까랑까랑 정말 좋습니다. 예쁘게 한번 어, 무늬 뽑아 보시면 또 화려하게 좋은 엽성으로 그렇게 키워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설백복륜입니다. 한 축에 신화 하나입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잎길이가 십일 센티미터 이상인 폭은 영 점 육 정도 나오는데 설백이 아주 예쁘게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거기에다가 복륜이 이렇게 깊게 아주 깊게 무늬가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멀리서 보셔도 충분히 화려하게 그렇게 보여질 것 같습니다. 이 끝이 약간 이렇게 상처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설백복륜 색감이 정말 어, 설백복륜 중에 더 화려하고 깔끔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이런 종자 한번 키워 보십시오. 전체적인 장모습 한번 더 보여드립니다. 한번 봐주시고요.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가 가닥수가 충분히 나옵니다. 뿌리 길이 개수 확인해 드립니다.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십이, 십일에 영 점 육의 폭입니다. 뿌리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삼 반으로 나왔다고 호피로 이렇게 돌아가는 난초입니다. 칠에 영 점 칠의 잎폭입니다. 칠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종자가 좀 특이하고 예쁩니다. 삼 반으로 이렇게 전체적인 삼 반으로 전면 삼 반으로 이 끝이 이렇게 보시는 그대로 삼 반으로 이렇게 나왔다가 모촉은 호피식으로 이렇게 호피반식으로 남는 아주 어, 멋진 종자입니다. 잘 보이지 않는 이색적인 종자로 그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한 촉에, 한 촉에 또 신화를 이렇게 하나 올리고 있습니다. 한 촉에 신화 하나 이렇게 칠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어, 무늬가 이렇게 멋집니다. 좀 발전을 해가 나온 상태인 것 같습니다. 배가 부릅니다. 어, 배불뚝이로 이렇게 나와 가지고 좋은 엽성으로 이렇게 어, 발전해가 가는 모습이 아주 예쁩니다. 이 끝은 분명히 산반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뭐 촉은 보시는 이대로 이 끝에 녹이 차면서 산반보다는 호피반에 가까운 모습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특이하고 이색적인 종자입니다. 입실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전체적인 장모습 보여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뒤쪽 뿌리가 조금 서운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 신화 쪽에 새 뿌리가 내리고 또 이렇게 벌브를 하나 달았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소개해드립니다. 작도 조금 작지만 그래도 키워보는 재미는 쏠쏠하게 있을 것 같습니다. 칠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전체적인 장모습과 뿌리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진청입니다. 진청의 환엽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여섯 촉의 대주입니다. 십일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는 구 정도 나오고 잎폭은 영 점 칠 정도 나옵니다. 보시는 것보다 훨씬 잎폭이 좋습니다. 환엽입니다. 환엽으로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이 끝 단정하게 예쁘게 잘 나온 거 확인해 주시고요. 잎장마다 이 끝이 아주 단정합니다. 끝으로 살짝 무늬 같은 게 물려 있는데 워낙 진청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환엽으로 그렇게 어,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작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색감이 아주 멋진 진청으로 이렇게 나온 난초입니다. 거기에다가 환엽으로 아주 멋지게 잘 생겼습니다. 어, 대주로 한번 키워 보십시오. 지금 현재 여섯 촉이기 때문에 어, 조금만 더 잘 키우시면 아주 어울려지는 맛도 좋을 것 같고 어, 여기에 꽃도 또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십일만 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로 가보겠습니다. 가닥수 충분히 넣습니다. 뒤쪽까지 이렇게 확인해 드립니다. 가닥수 충분히 넣으면서 예쁘게 잘 배양되고 있습니다. 잎장 이렇게 조금 탄 후에는 어, 한 촉이 이렇게 어, 두 촉이 그러네요. 두 촉이 좀 탄 후에는 어, 크게 다친 데 없이 깔끔하게 배양되었습니다. 십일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정일품 소개해 드립니다. 한 촉에 양쪽으로 이렇게 신화를 달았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깔끔한데 가운데 잎장 하나가 이렇게 잘려 있습니다. 그래도 신화는 아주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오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십육에 영 점 육의 잎폭입니다. 모촉 기준입니다. 신화 예쁘게 나온 모습 한번 봐주시고요. 어, 신화 키우는 재미로 종자로, 종자로 한번 입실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가닥수 충분히 나옵니다. 새롭게 이렇게 뿌리가 나오면서 가닥수 충분히 나오지만 어, 뒤쪽은 조금 탄화 같은 느낌으로 안쪽으로 뿌리가 조금 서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워낙 양쪽으로 신화가 뿌리가 잘 내렸기 때문에 세력 받아가면서 또 그렇게 키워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정일품입니다. 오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신화 무늬가 아주 예쁩니다. 금계 놓고 중투로 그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약간 이렇게 감개체처럼 나오지만 아주 멋지게 무늬는 잘 가지고 나왔습니다. 신화 무늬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멋진 어, 금계 놓고 중투로 놓고 중투로 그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금계열 중투로 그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새촉입니다. 새촉에 신화 이렇게 멋지게 나온 상태입니다. 이십에 일의 잎폭입니다. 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어, 모촉에 이렇게 무늬가 소멸되지 않고 조금씩 남아있고 마찬가지입니다. 남아있는데 올해 신화도 이렇게 멋지게 나왔는데 어, 자라면서 조금씩 소멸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꽃도 한번 기대하시면서 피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쁘게 어, 정말 예쁜 꽃이 또 그렇게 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뒷대는 잎장이 조금 노란스름한 쪽이 있습니다. 이 부분 봐주시고요. 신화 무늬가 워낙 멋지게 잘 나왔기 때문에 기대하시면서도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금계 금계열 중투로, 금계 놓고 중투로, 삼반보다는 중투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정말 멋진 무늬입니다. 뒤쪽에도 이렇게 뒤쪽에서 보셔도 충분히 예쁜 무늬 그대로 보여지실 것 같고, 앞쪽에도 무늬가 멋지게 잘 나온 거 신화 무늬 한 번 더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좋습니다. 새롭게 생장점이 잘 내렸습니다. 뒤쪽에는 어, 벌브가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확인해 드리면서 예쁘게 한번 키워 보십시오. 금계 놓고 중투로 소개해 드립니다. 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 난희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